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이제 삼월 일일입니다. 자, 오늘 삼일절이고, 자, 이제 연휴가 시작이 되었는데, 자, 우리 금요일날, 자, 지난 어제죠, 이제. 자, 금요일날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면서, 자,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굉장히 큰, 자, 이런 여러분들이 우려할 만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갭도 이런 식으로 크게 내리면서 마이너스 삼 점 삼구 퍼센트 코스피 기준으로 마이너스 삼 점 삼구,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점 사구. 자, 굉장히 크게 하락이 나왔다는 거. 자, 간만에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를 표하고 계신다라는 거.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핵심만 말씀드리고, 자, 지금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고점에서 물린 종목이 있는데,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뭐 미국도 지금 난리 난 것 같고, 뭐, 뭐 삼월에는 뭐 공매도가 지금 재개된다 그러고 지금 난리 난 거 아니냐, 큰일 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큰일 났다. 자, 큰일 났다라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준을 제대로 명확히 잡지 않고 매매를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제가 주구장창 말씀드리는 이 비중 조절 제대로 못 하신 분들, 그리고 이 분산 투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잘 안 하시는 분들, 자, 이거 잘 안 하시는 분들만 큰일 나신 거고요. 다른 분들은 기회장이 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역사적으로, 자, 역사적으로 무조건이에요. 자, 무조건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자, 백 퍼센트 절대로 계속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한번 크게 급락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큰일 났다, 공포에 떨고 계시면은 다른 누군가는 웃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공포를 떨고 있다라는 거는 이분들이 손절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잘못된 매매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세력들에게 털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거를 밑에서 받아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은 웃고 있다고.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분명히 더 내려갈 수도 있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항상 이렇게 단기적으로 고점이 되어 있는 이 상황, 그리고 밑에서부터 굉장히 지금 어느 정도 많이 올라온 상태고, 자, 그리고 이렇게 자, 지금 장기 이평선들, 장기 이평선들까지 올라왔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강력한, 아주 강력한 저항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분명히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특히나 이 지수, 자, 지수를 이기는 이 개별 종목은 잘 없다. 그날 그날 주도 섹터, 주도주로 선택이 되는 그런 몇몇 종목들, 몇몇 테마들 말고는 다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밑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장기 이평선까지 올라온 상황이면은 우리는 무조건 보수적으로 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지금 수익이 많이 나고 있는 것이 있으면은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이면서 가야 된다. 수익을 챙기면서 가야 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항상 조언을 드리고 있고, 제가 매일매일 진행하는 시초가 매매라든지 종가 매매 같은 경우도 이 비중을 확 줄여가지고 들어가야 된다. 이런 거는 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언제나 제가 한 오만, 예? 오십만 번, 자, 비중 조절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많이 말씀드리는 단어가 이 비중 조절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서운 종목이 있다. 자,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은 도대체 기회는 언제 오냐 라는 이런 얘기들 어차피 앞으로 계속해서 제가 영상 찍으면서 해드릴 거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너무 지금 급박하게 생각하실 것이 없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막 급락을 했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여기에서 급반등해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전히 장기 이평선들, 주요 이평선들이 역배열 구간이다. 여전히 역배열 구간이고 앞에 매물들, 자, 매물들이 소화가 아직 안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추세를 꺾고 계속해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분명히 시간이 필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이 주도 섹터와 이 주도주들, 자, 요런 것들을 따라다니면서 기회를 엿봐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지수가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저항을 받는 상황이면은 우리는 무조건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비중을 확 줄이고 매매를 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지금은 관망을 하고 쉬는 것도 방법이다. 우리는 어쨌든 이 시장에서 돈을 잃지 않는 거, 돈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매 주말, 자, 매주, 자, 주말이죠. 매주 주말마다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방, 자, 텔레그램방, 자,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 텔레그램 방에서 항상 차트 분석 여러분들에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번호, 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문자로, 자, 문자로 본인의 종목명, 그 다음에 본인의 평단, 뭐 비중까지 적어주시면 제일 좋고, 자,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차트 분석 바로 거기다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르게 종목 분석해가지고 올려드리니까, 자, 많이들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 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자, 진짜로 해드립니다. 그냥 뭐 낚는 낚시가 아니고 진짜로 해드리는 거 여러분들 다 보셨을 테니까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시작과 함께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시장 상황도 어렵고 그러니까는, 자, 오늘은 간편하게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차트 분석 좀 해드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자, 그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언급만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그래가지고 오늘 좀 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종목, 자, 우리나라에서 압도적으로, 자, 압도적으로 지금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누구나가 대부분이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주식이죠. 자, 그래가지고 가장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많고 어떻게 보면은 관심도가 항상 제일 높은 주식이 바로 삼성전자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요런 식으로 지금 밑에서 빌빌 기고 있습니다. 자, 빌빌 기고 있는 이유, 자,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작은 박스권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당분간은 요거를 벗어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일단 결론이에요. 자, 여러분들 일단 결론인데 결국에는 언젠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시기는 있을 겁니다. 자, 당연히 이 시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포-, 어, 수급 포착해가지고, 자, 그리고 움직임 포착해가지고 당연히 제 공략을 드릴 것이고, 그리고 많이 빠진 만큼 당연히 많이 상승을 할 구간은 많이 있다라는 거. 자, 이 기업이요. 자, 이 기업 자체가 문제가 전혀 문제가 없-, 없습니다. 아예 문제가 없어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이 줄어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이 컨센서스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것으로 이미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앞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어떤 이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이 수급들, 요런 것들도요, 우리가 앞으로 이 에이아이 시대로 가면서 이 반도체라는 것은 어차피 같이 가야 돼. 어차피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오르는 시기가 있고 내리는 시기가 있고 요것의 반복일 뿐이지, 내려왔다고 해가지고 어, 이제 끝났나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는 기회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 그러면은 이게 언제까지 지지부진하냐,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속 썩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요, 이 기업이 뭔가 좋아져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자, 우리나라의 이 주식시장, 이 주식시장 자체가 좀 활기가 돌 만한 그런 모멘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저는 지금 이런 위기, 자, 요 위기 상황이라든지 지지부진한 요 원인이 어쨌든 지금 이 외인들, 자, 외인들의 자금이 삼성전자에 추-, 어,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요것들이 몇 달간 계속해서 빠져나갔기 때문에 지금 요 모양 요 꼴이 된 거거든요. 외인 자금이 빠져나가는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이 되어야 이 삼성전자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이제 이 금리, 자, 미국과 이 한국의 이 금리차, 자, 지금 한국은 내수 경기 살린다고 오히려 또 금리를 인하해 버렸죠. 자, 이게 바로 이 부동산, 자, 국내 부동산에 몰빵한 국가의 한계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부동산에 몰빵한 국가의 이 병폐, 이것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역대급으로, 역대급으로 전 세계 유례 없는 가계부채, 이 가계부채가 미친 듯이 급증하고 있고 계속해서 거의 다 모든 국민들이 다 빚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빚들은 전부 다 이 부동산 때문에 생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금리를 동결하고 미국이랑 맞추자니 이 사람들 다 망하고 국민들 망하고 건설사 망하고 부동산 망하고 그러면 나라 망하고, 자, 이게 두려운 거예요. 이게 두렵고, 그렇다고 이런 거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금리를 지 혼자만 이렇게 내리자니 또 환율 급등하고, 자, 환율 급등하고 주가 폭락하고 외인 자금이 우리 국내 시장으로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는 완전히 지금 한국 시장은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황이다. 자, 요런 것들이 궁극적으로 해결이 되어야 요런 삼성전자 같은 초대형주들, 대장주들이 살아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 외인 자금이 들어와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은 우리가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관련해 가지고요. 어쨌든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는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은 하고 있어요. 자, 모니터링은 하고 있고, 자, 이 종목 너무나도 초대형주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진한 흐름을 계속해서 우리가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자, 기다릴 수는 없다. 다른 종목으로 반드시 우리가 미리미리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 지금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로 우리가 수익을 내면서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이지, 이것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언제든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 시초가 매매와 종가 매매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거 매일매일 진행을 하고 있고, 종가 매매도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 정보방 여기에다가 다 인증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종목 필요하신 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위에다가 저한테 노크를 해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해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받으실 분들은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또 새로운 소식들이 있으면은 제가 정보방 관련해가지고 정보방에다가 또 신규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여러분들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